안녕하십니까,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한반도화물차입니다.
오늘은 어떤 차량인가요?
제가 한번 뭡니까? 한 번 더 하면 저상 덤프.
저 혹시 저상 덤프 아니에요?
그렇죠.
<laughs>
<laughs> 얼마 안 남은 차인데 예전 저상 덤프고요. 12년식에 약 주행거리 약 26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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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6만 살짝 넘었어요.
12년식에 20만, 26만.
26만 킬로.
야, 그래도 연식치고 엄청 짧네요.
네. 네. 저상 덤프는 제가 굉장히 많이 소개를 했잖아요.
예.
똑같습니다. 제어는 3m 적재함, 내측 길이가 4m 80에 폭 1450 정도가 나와요. 폭이 굉장히 넉넉해요. 바닥은 구티가 보강이 돼 있고 통판으로 구티가 들어가 있는, 바닥은 두툼한 걸로 뭐 용접하거나 그런 게 통 아예 일자판이 딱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당연히 새 거기 때문에 짱짱하다.
새거 소리 나는데요?
새거 나 새거 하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하부 차량이 제일 중요한 게 프레임이잖아요. 예, 부식은 크게 없습니다.
와, 12년식 맞아요?
녹은 좀 표면으로 나온 건 있어요. 타이어 디타이어는 갈아놨습니다, 저희가. 이 차량은 축차다 보니까 저상 덤프가 뭐 단발이 저상 덤프도 있고, 그리고 이제 축의 저상 덤프가 대부분이 많잖아요. 이 차량 같은 거는 앞축 뒤에 있는 게 아니라 축이 보조축이 앞에 달려 있는 앞축 차량입니다. 앞 타이어도 그렇게 서글프지 않게 남아 있고요. 당연히 다 새로 제작을 했기 때문에 문제가 있으면 안 되는 거죠, 이거.
당연하죠.
예.
<laughs> 문제 있으면은 AS 해주실 거예요?
배터리도 그렇죠. 당연히 그건 당연히. 예.
<laughs>
이번에 배터리도 새로 다 교체를 해놨고요. 배터리도 반짝반짝하게 교체를 해놨고, 그리고 요거는 골드 옵션이다 보니까 이제 틸팅 캡이 자동으로 넘기는 겁니다. 실내도 마찬가지 깔끔하게 세차를 해놓았고, 예.
아,
대가리는 당연히 새 거고요. 당연히 되겠고요. 이제 예.
깔끔하네요.
간단하게 덤프 이제 들어가지고 그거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덤프를 하려면 PTO를 넣어야 되겠죠?
예.
클러치 밟고 여기 이게 PTO입니다. 이렇게 해서 클러치 되면 잉 하고 소리가 나는 거고요. <laughs> 지금 기압이 돌아간다는 거예요.
<laughs>
요걸 네 발을 뒤로 당기면
와, 적재함 바닥 철판 갈빗대 보강 짱짱하게 되어 있네요.
청함이 장비 싣는 차기 때문에 뭐 어설프게 해놨다가는 욕을 먹죠. 당연히 뭐 안테나 실린더 길쭉하게 들어가 있고, 여기도 보시면 보조 프레임이 위에 올라가 있고, 그걸 이제 충격을 방지해주는 이제 고무도 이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예. 이제 요 보조 프레임이기 때문에 장비가 무거운 게 올라가도 이제 눌려서 프레임이 휘는 걸 이제 방지하고, 뒤에 또 탱크가, 에어 탱크가 뒤에 다 마련되어 있고, 정상적으로 당연히 구조 변경을 다 해놨기 때문에 써야죠.
검사 문제 없어요?
검사 있는 차 못 팝니다. 안 팔아요.
<laughs>
돈 몇 푼 벌겠다고 그런 차 팔진 않아요. 그리고 이제 덤프를 들었잖아요.
예.
내릴 때는 PTO가 뺄 필요가 없어요. 그냥 앞으로 당겨주시면 다 그냥 PTO가 빠져요.
아, 자동으로 빠지네요.
예, 그냥 빠져가지고.
야, 부드럽게 내려오네요.
그렇죠.
유압유도 넉넉하게 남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좀 있으면 이제 올라와요. 유압유가 이제 올라오잖아요.
아, 그쵸? 아, 그죠, 그죠, 그죠.
보여.
오해할 뻔했어요.
에헤이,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laughs>
<laughs> 자, 실내 들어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실내는 다 시차를 해놨기 때문에 뭐 크게 뭐 볼 건 없습니다. 뭐 메가트럭이 다 뭐 똑같죠 뭐. 예.
<laughs>
<laughs> 당연히 뭐 히터 뭐 잘 나오고요. 히터는 당연히 잘 나오고.
요거 이건 뭐예요?
요건 축 압력 게이지. 축을 이제 보시면 여기 축 버튼이거든요.
아,
예, 요걸 누르면, 예, 눌러놓으면 여기 압력이 올라갔죠.
이쪽에. 네.
여기서 이제 압력 조절하는 게 또 있어요. 여기 보시면 압력 조절 버튼이 또 있고요. 요게, 예, 요걸 이제 돌리면 돼요. 요걸 이제 짐을 많이 실었을 땐, 장비를 실었을 땐 요거 이제 축을 놓으면 올라가죠.
아,
예, 근데 이걸 너무 많이 하시면 안 돼요.
음, 왜 그러죠?
여기에만 이제 축에 하중이 너무 많이 쏠리면 뒤에 그 구동축이 힘을 못 받잖아요.
예. 아, 그러네요.
그럼 헛돌아요. 예, 그러니까 딱 내려 그냥 바닥에 닿을 정도만 되게 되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이거 사용하시는 분들이, 예, 장비하시는 분들 그러더라고요.
음,
너무 많이 내리면 안 된다. 예, 그렇죠.
아, 그 꿀팁이네요.
요거 이제 다시 누르면 축이 이제 뚝 올라가는 거고요.
오우, <laughs> 순식간인데요.
뚝 떨어지죠. <laughs> 그리고 주행거리는 약 26만 킬로 정도 탔고, 당연히 뭐 엔진 미션 이상 없고, 이렇게 가서 또 오늘도 어떤 저상덤프 또 알아봤습니다. 요즘 이제 겨울철 되니까 이제 저상덤프 문의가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원래 여름에는 그렇게 많지가 않았는데 이제 또 지금부터 이제 또 덤프를 찾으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이제 그런 공사도 이제 재개되고 하다 보니까 요 차량 외에도 이제 다양한 저상 덤프를 가지고 있으니까 문의 주시게 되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운 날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